여러분 안녕하세요. 쇼호스트 현아입니다. 망원동 하면 사실 제일 유명한 디저트 카페 있잖아요. 여러분들이 너무나 다 잘 알고 계시는 망원동 티라미수입니다. 이름에 걸맞게 티라미수 맛집이기 때문에 오늘도 제가 가서 얼마나 또 맛있는 메뉴들이 많은지 파헤쳐 보도록 할게요. 가보시죠. 어, 저기 저기 안쪽으로 들어가서 구경도 하고 맛도 한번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예뻐. 일단 비주얼부터 백 점 만점. 짠! 드디어 제가 주문한 음식이 나왔습니다. 아니, 도대체 몇 종류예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무려 일곱 가지 종류로 주문을 한번 해봤습니다. 자, 사실 가을 하면은 떠오르는 곡식 중에 대표 주자가 바로 밤 아니겠어요? 몽블랑 컵 티라미수 주문을 했고 백 퍼센트 이천 쌀로 만든 이천 쌀 커피 그래놀라를 준비를 했습니다. 자, 그리고 대표 주자 아니겠어요? 저희 망원동 티라미수의 오리지널 컵 티라미수도 주문을 해봤고요. 자, 이렇게 힙한 느낌의 저희 망원 티라미수의 아주 시그니처 음료인 홍차를 주문했습니다. 얘는 또 녹차 맛이라는 거. 그리고 신제품 컵티 삼 종 세트까지 준비를 했습니다. 왜 컵티겠어요, 여러분들? 요새 줄임말 정말 정말 좋아하잖아요. 이 컵티 같은 경우에도 아래쪽에는 커피나 아니면 에이드를 깔 수 있고요. 위쪽에는 티라미수로 어머, 한 팩에 두 가지를 동시에 먹을 수 있다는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게다가 가성비 of the 가성비, 칠천 원도 안 되는 가격으로 육천 원대에 맛볼 수 있다는 거. 자, 그러면 지금부터 한번 시식에 들어가 보도록 할까요? 자, 여러분, 제가 오늘 특별히 이 망원동 티라미수 본점으로 온 이유가 있겠죠. 바로 여러분들에게 특별한 메뉴이자 신메뉴를 소개해드리기 위해서 왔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바로 보여드릴까 하는데, 지금 보시면은 이 친구들의 이름이 뭔지 아세요? 너무나 귀엽고 깜찍한데 딱 두 글자 기억하세요. 컵! 티! 일단 빛깔부터 보시면은 너무나 예쁘다라는 생각. 위쪽에 토핑이 가득가득 올라가 있고요. 먼저 첫 번째 친구부터 소개를 해드려보도록 할게요. 이 친구 같은 경우에는 라즈베리 컵티입니다. 그래서 라즈베리 향의 크런치가 가득 올라가 있고 정말 색깔만큼 예쁘죠. 컵티가 기본적으로 두 가지를 하나로 먹을 수 있는 제품이에요. 위쪽에선 여러분들이 너무나 너무나 사랑하고 좋아하는 망원동 티라미수의 티라미수 드시면서 아래쪽에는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음료를 골라 드실 수 있다는 거. 바로 커피우유 컵티도 한번 소개를 해드려보도록 할게요. 커피우유 컵티 같은 경우는 위쪽에는 어머나 너무나 맛있고 고소하게 생긴 저희 쿠키 크런치가 가득 올라가 있고, 얘랑은 또 뭐가 어울릴까 고민하다가 일반 커피를 넣었거든요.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라인대로 그냥 골라 들어오시면 되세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얘는 나는 향부터 와 진짜 대박이다 라고 느꼈던 게 옥수수 향의 그 느낌 그대로 크런치가 사사사사 막 맴돌거든요. 막 입에 막 군침이 돌기 시작했어요. 자, 아래쪽에는 뭐가 어울릴까? 라떼를 넣었습니다. 그래서 각각 가격이 조금씩 다른데 아메리카노를 넣었을 때 육천이백 원. 세상에 두 가지를 하나로 먹을 수 있는데 육천이백 원이라는 거예요. 이것도 칠천 원도 안 되는 가격에 음료와 그리고 티라미수 케이크까지 같이 먹을 수 있기 때문에 가성비부터 가성비. 근데 얘는 갬성까지 챙기면서 한 손에 편안하게 빨고 먹고 가능하다는 거. 제가 너무나 자랑하고 싶은 게 뭐냐면 너무 사랑스럽고 귀엽지 않아요? 이 망고라는 캐릭터인데 망원동 티라미수를 대표하는 멍멍이입니다. 우리 댕댕이. 이 망고가요, 지금 스푼을 들고 있는 것처럼 너무 귀엽고 깜찍하게 들고 있잖아요. 이런 거는 놓치면 안 돼요. 어떻게 해야 돼요? 찰칵. 라즈베리로 보여드릴게요. 얘 너무 귀엽게 하트로 되어 있죠. 이 하트가 모양 자체도 예쁘게끔 보여드리기 위해서도 있지만 음료를 먹으려면 뭐가 있어야 돼요? 빨대가 있어야 되겠죠. 그래서 기본적으로 빨대 콕 꽂으시라고 이렇게 구멍까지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자, 일단 그러면 기본적으로 음료 한번 먹어보고. 너무 상큼해. 자, 안쪽에 보시면 어, 크림 가득가득 들어있어요. 한번 퐁 넣어가지고 꿀꺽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크런키가 진짜 많이 들어가 있어. 진짜 풍부하게 들어가 있어서 부드러운 식감이랑 약간 바삭한 식감이랑 같이 동시에 느껴지지 않을까 싶은데, 음! 제가 앞서 먹었던 몽블랑 티라미수, 일반 컵 티라미수와는 조금의 차이점은 라즈베리라서 그런지 아무래도 좀 더 상큼한 느낌이 들거든요. 근데 상큼하면서 어, 너무 셔! 이 느낌이 아니라 적당히 상큼하면서 부드러운 느낌까지 가미가 되어 있습니다. 아무래도 크림 자체가 굉장히 풍부하게 들어가 있어서 그렇지 않나 싶고, 거기 위에 크런치가 이렇게 풍성하게 깔려있기 때문에 좀 더 식감까지 살려가면서 먹을 수 있다는 거. 굉장히 상큼하다. 그리고 얘도 적당하게 부드러운 맛을 낸다 라고 말씀을 드릴게요. 자, 이어서 제가 먹어볼 거 두구두구두구 커피우유 컵티입니다. 위쪽에는 쿠키 크런치가 차차차차차차 이렇게 올라가 있거든요. 그래서 부드러운 식감과 바삭한 식감까지 한번 느껴보도록 할 텐데, 자, 아래쪽에는 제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커피를 넣었잖아요. 얘는 진짜 이렇게 먹을 수 있다는 거지. 자, 이렇게 딱 끼워놓고, 아, 배고파. 아, 얘는 진짜 확실히 커피 향이 정말 짙게 느껴집니다. 근데 부담스럽게 막 강하게 느껴지는 게 아니라 은은하게 살짝 올라오는 정도인데 컵 티라미수보다는 훨씬 좀 더 강한 커피 향이라는 거. 딱 꽂아주고, 사실 옥수수 라인의 음료나 아니면은 그런 디저트가 많지는 않아요. 어떤 맛일지 궁금하기도 하고요. 그래서 한번 바로 먹어보도록 할게요. 한번 얘도 크게 떠서. 음! 바삭바삭함까지 느껴져서 진짜 약간 옥수수 그대로 먹는 느낌은 좀 더 오버해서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고, 여러분들 그거 아세요? 옛날에 우리 아이스크림 중에서 옥수수 맛 아이스크림 있었죠? 거기서 느껴졌던 그 풍미 그대로입니다. 와! 여기가 진짜 레트로 맛집이네. 옛날에 향수를 불러일으킨다? 나 얘 장점을 한 가지 더 안 것 같아요. 아무리 촉촉한 빵으로 티라미수를 만든다고 해도 사실 어때요? 시간이 지나면은 좀 뻑뻑해지기 마련이잖아요. 수분감이 다 날아가기 때문에. 하지만 저희 컾티 같은 경우에는요, 아래쪽에 계속 음료가 있기 때문에 그 음료의 차가운 기운 때문에 이 위에 있는 티라미수가 촉촉하게 계속 유지되는 것 같아요. 제가 방금 먹고 놀랐던 거는 어머, 너무 시원한 거야. 안쪽에 빵이 촉촉해요. 여러분, 컾티 꼭 드셔보시기 바라겠고, 사실 피크닉 갈 때 막 이것저것 막 챙길 필요 없습니다. 간편하게 자기야, 자기 위해 준비했어. 센스 있는 여자. 자, 오늘 이렇게 삼 종 세트까지 다 맛을 봤는데, 그러면은 또 이렇게 맛본 김에 제 픽도 하나 골라야 되지 않을까요? 세 가지 모두 다 너무나 맛있지만 저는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 바로 중간에 있는 옥수수 컾티 픽하도록 하겠습니다. 왜냐면은 감성과 추억 그대로 생각하면서 티라미수로 느껴볼 수 있기 때문에 저는 이렇게 옥수수 컾티, 여러분들도 세 종류 다 한번 맛보시고 어, 무엇이 제일 맛있었는지 댓글로 남겨주시면 <laughs> 감사하겠습니다. 이천쌀 커피 그래놀라부터 한번 시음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진짜 토핑이 풍성하게 올라가 있는데 전체적으로 보면 제가 아몬드에다가 귀리에다가 그래놀라까지 곡물이 풍성합니다. 그리고 쭈쭈쭈쭈 보시면은 저는요 커피로 주문을 했긴 하거든요. 커피 안 좋아하시는 분들은 일단 카페인이 함유되어 있지 않은 라떼로 들어오시면 되시고, 커피에 아래에 우유가 들어가 있고, 그리고 진짜 대박인 건 여기 아래쪽에 지금 보이시죠? 이게 보시면은 이천쌀 백 퍼센트로 만든 시럽이라고 해요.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섞어서 먹으면 된다고 했고, <gasps> 너무 예뻐. 이렇게. 아. 자, 이렇게 꾹꾹꾹꾹 넣어서 아래쪽에 시럽이 깔려 있으니까 시럽까지 잘 저어줄 수 있도록 흔들어준 다음에, 와, 곡물이 안쪽까지 너무 풍성하게 들어가 있어서 한 입 쪽 빨았는데도 계속해서 입안에서 씹히는 느낌이 계속 들거든요. 거기에다가 아래쪽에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백 퍼센트 이천 쌀로 만든 시럽이 들어있어서 그런지 좀 더 그 풍미가 굉장히 강하게 올라오는 느낌이거든요. 부담스럽지 않고 커피를 안 좋아하시는 분들도 충분히 달달하면서 고소한 맛으로 즐길 수 있는 정도다라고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게요. 계속 땡기는 맛?
이번에는 같이 먹으면은 백 퍼센트 찰떡이라는 몽블랑 티라미수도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귀엽게 밤이 쏙 올라와 있는 모습이고요. 자, 몽블랑 크림이 이렇게 위쪽에 쫙 도포가 되어 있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이 몽블랑의 짙은 향, 너무 강하게 밤향만 들어오면 좀 싫어하는 편이거든요. 근데 이 친구는 어떤지 한번 한 입 크게 떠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머, 진짜 부드럽게 들어가요. 보세요. 이렇게 쓱! 자, 몽블랑과 티라미수의 만남인 거잖아요. 요렇게 한 입 크게 떠서 먹어보도록 할게요. 맛있다. 요렇게 한 입 먹고요. 충분히 음미한 다음에 깔끔하다. 아, 이 친구 빼놓을 수가 없죠. 저희 망원동티라미수 하면은 요 컵 티라미수, 아, 대표적인 친구잖아요. 올 여름에 리뉴얼된 제품이라고 해요. 기본적으로 원래 맛있었지만 혹시나 좀 더 업그레이드된 맛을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고 싶어서 좀 카카오 가루도 좀 더 풍성하게, 그리고 안쪽에 저희 에스프레소 향도 조금 더 짙게, 안에 들어있는 빵은 더 촉촉하고 부드럽게 만들었다고 하는데 이것도 한번 제가 빨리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보세요. 크림과 카카오 가루부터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눈으로 봐도 살짝 촉촉해 보이는 느낌. 와우. 눈 감고 음미할 정도로 굉장히 부드럽고요. 일단 위쪽에 카카오 가루가 풍성하게 뿌려져 있고 또 여기 크림 자체가 굉장히 부드럽기 때문에 입에서 살살 녹는다. 딱 우리 컵 티라미수와 어울리는 짝꿍은 바로 요거 아닐까 싶어요. 어, 너무 레트로하고 힙하죠. 센스 있게 병따개까지 이렇게 걸어서 드리는데 얘는요, 이런 거 좋아하죠. 공짜. 저 공짜 되게 좋아해요. 이거 그냥 집에 가져가실 수 있대요. 그래서 너무 더 좋은 것 같다는 거. 살짝 이렇게 감성 느낌으로 찍어도 너무 좋을 것 같다는 거 찰칵. 자, 잡담 그만하고 한번 <laughs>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하면 원래 팡 오픈해야 되는데 얘는 홍차예요. 음료 홍차. 그리고 녹차 맛으로 주문을 했고요. 원샷 안 돼요. <laughs> 그냥 마셔보도록 할게요. 오, 은은하게 풍겨오는 약간 허브향 같은 녹차 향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굉장히 먹기에 달콤하기 때문에 우리 아이들도 부담스럽지 않게 먹을 수 있는 정도. 정말로 제가 말씀드릴게요. 저는 어느 다른 카페 가서는 절대 홍차 주문하지 않습니다. 오직 망원동 티라미수에서만 저희가 주문하는 이유는 그 홍차 특유의 맛과 함께 달콤함을 느낄 수 있기 때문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한 번 더 마셔볼게요.
자, 이렇게 망원동티라미수 망원동 본점에 와가지고요, 신제품부터 시작을 해서 정말 시그니처 메뉴까지 다양하게 맛봤습니다. 그리고 제 손에 들고 있는 거 요거 보이시죠? 제가 컵티 중에 제가 픽했던 거 옥수수 컵티로 가지고 왔습니다. 오늘 여러분 보이시죠? 한마디로 말씀드리면 컵티가 아, 컵티했다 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여러분도 직접 놀러 오셔가지고 신제품 맛 세 가지 한번 다 맛보시길 바랄게요. 컵티 망티 안녕!